안녕하세요. 이거 333 도데카헤드론 큐브 저번에 공식을 알려드렸었잖아요. 그런데 이번에 댓글에 이거 섞는 법을 잘 모르시겠다고 섞는 법 좀 올려달라고 신청이 들어와가지고 이번엔 이거 섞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네, 그럼 <clears throat> 네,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서 보면 그냥 뭐 다른 큐브, 뭐 예를 들어 이런 444 큐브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이렇게 돌려지면 딴 걸 이렇게 돌려서 섞을 수가 있잖아요. 이렇게. 근데 333 도데카헤드론 큐브 같은 경우에는 꼭 이렇게 정확히 돌려지지 않고 이렇게 있으면 이게 이 화살표 부분이 여기 네모난 끝부분에 이렇게 닿았잖아요. 그럼 이렇게 정확히 이렇게 줄이 맞잖아요. 그럼 이걸 이렇게 또 섞으실 수가 있어요. 또 이걸 또 이런 네모난 부분에 닿아요. 또 섞으실 수가 있고. 그럼 이번엔 이 네모난 부분이 여기 닿아도 이렇게 선만 이렇게 연결이 되면 섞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444를 보면 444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선이 연결되었잖아요. 선이 연결돼도 이렇게 정확히 맞지가 않으면 못하잖아요. 근데 333 도데카헤드론 큐브는 이렇게 있으면 선만 이렇게 연결이 되면 섞을 수 있다 이 말이죠. 네, 그럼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